장군님에서 지금 많이 안명을 쓰시네요.
아, 그래요.
눈에서 이글이글거려요. 장군님에서 제자야 제자야 가자 가자 다시 가자 하시는데 어휴, 나도 눈물이 나네.
네.
제자를 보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데 오는 게 처음은 아니죠?
네.
예, 제가 볼 땐 많이 많이 둘러본 것 같아요. 예, 생년월일 말씀하세요. 예. 성함은요? 예.
네.
엄마야 엄마야 사주를 둘러보니 나하고 같이 방울부채 들었던 사주다. 제가 볼 때는 신굿은 했다고 제가 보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와 같은데 제자가 답답한 게 있어서 저한테 왔을까요?
아, 사실은 저도 좀 몸이 안 좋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이런 쪽인 줄 모르고 그냥 뭐 같이 지인이랑 보러 갔다가 이런 쪽 일을 해야 된다고 해서
예. 네. 음.
상의를 다른데 가서 여쭤봤더니 그쪽에서 신을 받아야 된다 그래갖고 사실 받았어요.
음.
신굿을 했어요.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방울부채를 들었다 나와요.
예. 네. 근데
저와 같은 제자라고 제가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막상 받아보니까는 뭔가
음.
제가 생각해 왔던 거랑 너무 틀리고 그 선생님, 그러니까 신 선생님이라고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그분도 너무 이렇게 이끌어줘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식모식으로 그냥 그런,
음. 아.
그래서 좀 어려움이 많아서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사실 다 접었거든요.
음.
근데 몸이 또 다시 아프기 시작해가서.
그렇죠. 제자가 제자의 길로 가야 되는데 제자의 길로 안 가고 다른 길로 가고 있으니 신의 장애자가 될 수밖에. 그렇죠.
네,
더군다나 그리고 본인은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제자가 되었다가 다시 신령님은 내모셨으니 몸도 아프고 내가 볼 때는 가정에 풍파도 많아요.
네,
부모 자리에서 분명히 부모님도 몸수가 아플 거고 자식이 가출했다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다 따로따로 흩어져서.
뿔뿔이 이산가족으로 다 흩어졌다 이렇게 보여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본인을 믿어주는 사람은 지금 하나도 없다고 보이는데, 그러니까 혼자 살아가기도 힘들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지금 이런 형국이라 보여요.
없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답답해서 왔어요. <laughs>
그래도 어떡해요. 본인이 제자인데 사주팔자대로 신을 모시고 살아가야죠.
예.
그쵸? 장군님에서 지금 많이 안명을 쓰시네요.
아, 그래요.
눈에서 이글이글거려요. 장군님에서 제자야 제자야 가자 가자 다시 가자 하시는데 어휴, 나도 눈물이 나네. 제자를 보니. 저도 본인과 같이 그런 걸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본인의 마음을 알아요. 어떤 고생을 했으면 어떤 고난을 겪었는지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마음의 상처고 이런 게 나한테 다 와닿아요.
네.
예.
정말 진짜 받아야 된다 갖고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받아왔는데 그래서 뭐 신 선생님 일하시는 분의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많이 해봤지만은 뭐 잘 되는 건 하나도 없고 돈만 계속 까먹게 되고 피모살이는 하는데 그리고 진짜 이렇게 법당이라고 모셔놨었는데 제 법당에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음. 음.
신어머니 법당에서 거의.
어.
근데 더 웃긴 거는 왜 기도를 안 시켜요.
제자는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쵸?
네.
나의 혼자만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주고 하는 게 우리는 이렇게 비는 있잖아요.
네.
그런 거잖아요. 다 잘 되기 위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도와주시고 잘 되게 해주고 빌고 빌고 남을 위해서 그런 직종의 업인데 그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것도 없더라.
네. 네. 네.
그렇다 보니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 생활고도 겪었다.
아무것도. 네.
그러다 보니까 신령님을 내모시게 되었다.
완전 밑바닥까지 친 상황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눈물이 나겠죠.
네.
아휴.
네.
이제는 여기 와서 우리 법당에 와서 있으니까 내가 도움이 된다면 제가 있잖아요. 도움이 좀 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신령님 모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본인과 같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신어머님을 만나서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네.
행복하게 잘 해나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저도 도움을 드릴 테니까, 예, 다시 힘내고 어떻게 제자의 길로 다 잘 가셔야죠.
네. 예.
그렇죠. 이게 제자의 길로 가시려고 다시 저를 찾아온 것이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내가 신령님 모시고 내가 이게 가리를 잘 받았어.
네.
내가 어느 줄력으로 가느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해서 지금은 다시 이제 이 모든 거를 힘든 있잖아.
네.
이 상황을 역전시켜야 돼.
네.
역전시켜서 다시 내가 신령님 모시고 행복하게 나간다.
네.
살아간다. 제자로서 내가 당당히 가겠다.
네.
그런 있잖아요. 마음을 가지세요.
네.
예. 이 마음이 바뀌면 안 돼요.
네.
내가 힘들다 해서 신령님을 내모시고 이러지 마시고 힘들어도 신령님을 모시고 가고 그러셔요.
음. 네.
그래서 좋은 선생님 만나서 인연자리 만나서 가시면 되거든요.
네.
제가 그런 데 대해서 이제 궁금한 게 있고 어떤 분을 찾아가야 될지 그런 게 이제 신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이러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예, 그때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전화를 주세요.
음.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이제 승희 씨를 보니까 저도 마음이 참 많이 아파요. 왜 예전에 제가 겪었던 걸 본인도 겪었는 걸 보니까 같이 이렇게 동질감이 느끼니까 참 제가 많이 슬프네요.
네. 네.
근데 슬프면서 한 반면 찾아왔으니 내가 도움을 주고 또 내 우리 엄마한테 데리고 가야지.
아유.
우리 신엄마한테 이 사람 데리고 가서 이 사람도 내같이 이렇게 역전시켜야지.
예.
재밌게 제자로 갈 수 있게끔 내가 도와줘야지. 내가 또 그런 희망도 또 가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다시 본인이 제자로 갈 마음을 가졌으니까 이제는 용기 가지세요.
네.
이제 신의 장애인으로 사시지 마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